지금부터 비진도 선유봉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유봉 올라가는 길이 산호길이라고 안내 표시되어 있네요. 지금 이쪽으로 비진암 쪽으로 가서 용머리 다시 정상으로 올라가서 선유봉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비진도 산호길 3구간 안내가 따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곳에 처음 올라왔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가려고 했으나 지금 해가 뜨는 중이라서 해 뜨는 것을 보면서 저 선유봉 정상까지 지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해가 뜨고 있죠. 이곳에는 배추가 심겨 있고 파도 심어져 있네요. 밭이 그냥 떼기밭입니다. 떼기밭. 대나무 부딪히는 소리입니다. 이곳에 산호길이 이렇게 이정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선유봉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뭐라고 또 적혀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이야기, 반나, 대반나, 분포도. 자, 컴퓨터를 커서를 화면을 정지시키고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항 쪽 마을과 산을 바라보고 있고요. 지금 올라온 길이 이렇게 갈지자길 그냥 계속 올라왔는데, 이제 여기 보니까 갈지자길이 저기 끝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지자길이 끝나면 뭐가 있을까? 이정표가 있네요. 1.1km 오는데 왜 이리 힘이 들까요? 선착장 쪽에서. 오른쪽은 0.9km 선유봉, 30m 왼쪽은 망부석 전망대입니다. 전망대로 또 왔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망부석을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글씨가 산다는 것 잘 보이지는 않는데 한번 화면을 멈추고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들고 뛰어왔더니 그냥 30m 금방 왔네요. 예, 이곳에 망부석이 있다고 하는데, 망부석이, 여기가 망부석 전망대입니다. 왼쪽이 비진도, 한산도, 용초도, 추봉 몽돌 해변, 추봉도, 거제 노자산, 죽도, 가리산. 네, 망부석에서 바라보는 전경입니다. 망부석이 어디에 있나 했더니 요곳에 숨은 게, 왼쪽 바위, 요게 망부석인 것 같습니다. 정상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태양을 보고 햇빛을 보고 올라오려고 했더니만 올라오는 길이 전부 다 그냥 갈지자길입니다. 갈지자길.
아, 여기가 아까 콧날이 솟은 바위가 있더니만은 그 미인 바위였나 봅니다. 비진도 산호길 미인 전망대에서 바라본 아름다운 섬들, 예, 이 섬들이 많이 보이죠? 아름다운 섬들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아, 비진도 내항 뒷산이죠. 예. 오늘 여기서 올라오면서 해돋이를 봤습니다. 아, 여기 이 미인바위가 여기 흰말이 바위가 있어요. 거기가 미인도인가 봅니다. 미인바위인가 봅니다. 정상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박공기 모양의 비진도 흔들바위입니다. 아, 이거 뭐야 이거. 선유봉 정상에 올라온 줄 알았더니만은, 아, 요것이 정상이 아니고 <laughs> 아, 선유봉 정상은, 아이씨, 뭐야 이거 정말 저쪽에 있습니다. 아니 봉우리가 하나만 보여가지고 왔더니, 아, 저쪽에 있는 산까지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정말 <laughs> 난감하네요. 예? 또 산을 내려갔다가 저쪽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아, 한번 올라가 보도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짜 선유봉을 지나서 이번에는 진짜 선유봉에 올라온 것 같습니다. 위에 비진도도 국립공원입니다. 비진도 선유봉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해발 312m.
힐링여행입니다. 비진도 선유봉 해발 312m, 뒤에 보이시죠? 올라왔습니다. 아침부터 땀 좀 흘렸습니다. 여기는 비진도 선유봉 정상입니다. 이곳이 또 어디냐? 선유봉 정상 전망대에 올라가서 탁 트인 바위를 한번, 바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유봉 정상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보이는 섬들입니다. 한 바퀴 정상에서 왼쪽으로 한 바퀴 이렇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서포마을 노루요 전망대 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지금 바람도 엄청 불고요. 오른쪽은 뭐 이렇게 나무가 단풍나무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나무 사이가 바람이 많이 부니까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이 왼쪽을 보시면은 왼쪽에는 전부 다 그 나무들이 파릇파릇한 나무들이 숲을 이루고 있네요. 이쪽은 바람을 등지고 있어 가지고 숲이 잘 ip사귀가 있는 숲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나무는 또 제가 그냥 섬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무슨 나무인지는 모르는데, 예. 이곳에 좀 산을 좀 내려서 왔더니, 이곳은 완전 숲이 이렇게, 숲이 완전히 바람 한 점 없습니다. 이곳은. 예. 이 산을 내려가면서 오른쪽하고 왼쪽하고는 완전히 환경이 틀리네요.
앞에 전망대가 또 보이네요. 이곳이 노루여 전망대인 것 같습니다. 내려갈 때는 태양을 등지고 내려가다 보니까 이곳에 그냥 엄청 춥네요. 비진도 전망대에서 바라본 경관. 왼쪽에, 저쪽에 다리가 보이는데, 왼쪽에 요 다리가 왜 보이죠? 여기가 연화도인 것 같습니다. 연화도, 우도, 욕지도, 외부지도, 한호대도, 상로대도, 남도, 두미도, 내부지도, 외부지도, 내부지도 다 있네요. 그냥 추도, 수도, 연대도, 사랑도, 오곡도. 예. 이쪽에서부터 오곡도, 사랑도, 연대도, 수도, 추도, 예. 내부지도, 두미도, 남도, 상로대도, 하도, 대도, 외부지도, 욕지도, 우도, 연화도까지 금방 보셨습니다. 선유봉에서 지금 이곳까지 엄청 멀리 내려온 것 같은데 1km 내려왔습니다. 이곳에서 선착장까지 2.2km, 엄청 머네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2km, 거리가 또 엄청나네요. 정말 왜 이럴까요? 아까 위에서 본 전망대가 노루여 전망대인 줄 알았더니만은, 이곳에 노루여 전망대가 있습니다. 예. 노루여 전망대가 저 앞쪽에 또 다 보이죠? 연화도, 우도, 욕지도, 외부지도, 두미도, 내부지도, 남해, 추도, 연대도, 설핑이치, 오곡도, 미륵도. 네. 이곳이 노루여 전망대입니다. 앞에 쭉 섬들이, 금방 부른 섬들이 쭉 보입니다. 예. 지금은 전망대 및 바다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비진도 노루여 전망대입니다. 그냥 바다, 그냥 넓은 바다 쳐다보니까 그냥 가슴이 탁 트이네요. 예, 좋습니다. 선유봉에서 1.4km 내려왔고요. 선착장까지 거리는 1.8km, 수포마을까지는 0.3km입니다. 바람 많이 불죠? 바다 백리길, 갈치바위 또는 슬핑이치.
슬팽이 못 들어가게 가트리고 가라고. 마음은 들어가고 싶으나 참겠습니다. 다시 수포마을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포마을까지 가는 길은 평지인 것 같은데요. 이거 지대가 바로 그냥 좀 낮은데도 해안가에서 좀 얼마 안 떨어졌습니다만 보시면은 바다가 보이죠? 예. 요것이 바람은 또 많이 부네요. 이것이 수포마을인가 봅니다. 동백꽃도 좀 피었죠. 네, 선착장 가는 길이고 계속 가면은 담장이 돌담장입니다. 돌담장. 바닥에 한번 보시면은 그리고 요곳에 동백꽃이 그냥 쫙 폈죠. 동백꽃이 어디 있어? <laughs> 요곳에 있네. 동백꽃이. 동백꽃이 쫙 폈습니다. 이쪽으로는 길이 막혔고, 길이 막혔죠. 이쪽으로 가라고 그러나 본데, 비진암, 비진암이라는 사찰이 요곳에 있네요. 선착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비진암을 보셨고요. 요것의 표시판이 마을로 가는 길이라고 표시판이 되어 있는데, 오른쪽에 또, 오른쪽 왼쪽 돌을 또 많이 쌓네요. 비진도 돌을 쌓아서 만든 떼기밭이 이곳에 있네요. 선착장 쪽으로 계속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비진도 외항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보는 풍경이 그림 같네요. 그림 같아. 비진도 산호길 선유봉을 올라갔다 왔습니다.